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입니다. 6월 16일입니다. 6월 16일 목요일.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잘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의 메시지는 태양카드. 오늘 하루 밝고 순수하고 아이같이 낭만적인, 낙천적인, 그리고 상대에게도 내 모습이 환해 보일 수 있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나에게 곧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새로운 어떤 변화, 새로운 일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 준비가 다 되어 있는지, 내가 완벽하게 지금 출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재점검을 하시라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참고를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오늘 하루 좀 냉정하시라고 하네요. 그동안도 많이 냉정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또 마음이 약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아직은 냉정함을 잃을 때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일에 있어서건 대인관계 모든 거에 있어서 냉정함이 필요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은 돼지의 여신카드입니다. 어떤 거를 원하는 거가 있다면은 굉장히 정성을 많이 내가 들이면 드릴수록 그 결과는 나에게 좋은 결과, 우리가 이건 이제 임산부 카드도 됩니다. 어떤 결과에 대해서 열심히 정성을 들이면 아마 이후에 2, 3개월 이내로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고요. 또 만약에 쥐띠님들께서 혹시라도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임신, 자연 임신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가졌을 때는 굉장한 정성을 들이지 않습니까? 태교, 태담. 그렇듯이 내가 지금 원하고 바라는 일이 있을 때는 굉장히 정성을 많이 들여야만 그게 곧 나에게 좋은 결과, 결실로 오신다는 메시지입니다. 돼지띠님들 그동안 좀 마음이 편하지 않았고 일에 있어서 불편한 부분이 있었다면 오늘 하루는 100%는 아니지만 60, 70% 정도의 어떤 편안함, 내 마음의 편안함, 어떤 위안을 느낄 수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은 오늘 하루 즐기랍니다. 뭐 이성이 됐건 주위 지인이 됐거나 친구들이 됐건 가족이 됐건 나에게 처해져 있는 그 상황에서 오늘은 만족할 수 있는 만큼 그냥 최대한 즐기랍니다. 예. 닭띠님들은 명상카드입니다. 예, 명상카드, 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 예, 무언가 좋은 일을 앞두고 지금 긴장되는 상황, 예, 어떠한 일을 지금 내가 지금 진행되어 오는 일을 남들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나는 지금 잘 될 거다라는 어떤 확신하에 오늘도 기분이 좋게, 오늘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아마 조만간에 좋은 어떤 결과들이 올 것 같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양띠님들은 예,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예, 갑작스럽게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예, 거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띠님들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뭐 나에게 연락이 오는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배제하지 마시고 편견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넓은 아랑으로 안아주실 경우에 뭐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 될지 모르니까 대인관계를 잘 하라는 겁니다. 뱀띠님들은 보상받는 일이 생긴답니다. 네, 뭐 2, 3개월 전에, 2, 3주 전, 뭐 2, 3년 전에 어떠한 일을 해놓고 어떤 정성을 쏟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보답이 없었다면 아마 오늘은 어떤 보상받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은 내 가정이 행복하고 편안하고 화목하다고 합니다. 예, 오늘 용띠님들의 가정은 네, 편안합니다. 그리고 또 그러지 않는다면 오늘은 내 가정을 좀 잘 보살피는, 예, 두루두루 이렇게 살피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내 가정이 더욱더 편안하고 안정될 것 같습니다. 토끼띠님들 만족할 만한 하루입니다. 예, 무언가 이것 또한 각자 개인에게 다 적용이 틀리겠죠. 일이던 뭐 대인관계든 친구건 뭐 여러 가지 어떤 나에게 적용되는 상황에서 예, 만족할 만한 하루, 예, 오늘은 그냥 흡족하고 만족한다라는 겁니다. 전체적인 틀이. 예, 범띠님들은 현재 나의 상황을 직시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거죠. 이 상황은 벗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벗어날 수 없다면 그냥 받아들이고 시간이 지나감을 기다리는 거죠. 내가 억지로 무언가 해결하려고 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거가 아닙니다. 그냥 인정하고 현실을 받아들이고 직시하고, 예, 그렇게 하시면 어차피 이것 또한 시간이 지나가면 해결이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거니까, 예, 범띠님들도 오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다들 또 며칠 비가 와서 날씨가 또 쌀쌀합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가정의 편안함, 행복 바라고 원하는 모든 소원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